애들이 놀리더라고요. 돼지야 절로 가 이러고. 그리고 제가 이제 옷이 작아지니까 자크가 점점 이렇게 내려가는 거죠. 그러니까 자크 내려간다 저 돼지. <laughs>
아, 애기들은 또 되게 직설적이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예.
안녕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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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신기하게 생겼어요? 이런 사람 처음 봐요? <laughs> 그럴 수 있어요. 예. 웃자, 웃자. 빵끝 웃자. 하나, 둘, 셋, 빵끝.
아, 성격 너무 좋으시다.
착한 척? 아니면 뭐 약간 긍정적인 척? 아니면 억지로 웃는 척? 아, 얘는 성격 좋다. 몸이 뚱뚱해서 그렇지 사람은 괜찮은 사람이야. 라는 말을 듣고 싶나 봐요, 제가.
안 먹어? 다 먹어서?
그만 좀 먹으면 안 돼. 너무 배부른데?
웃기지 않은 거에 억지로 리액션 해주고 웃어주고 분위기 좋게 만들려고 하고 약간 삐에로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. 예. 내 자신이 뭘까라는 생각도 해요. 아, 나 공황 장애가 조금 있나? 답답하고 숨 막히고.
아, 예전이에요?
그러신가 봐요.
어?
우와.
되게
사연자분이신 것 같아요.
밤에 뭐 하시는 거죠? 아, 이 시간에? 어? 어?
오.
오.
오, 또?
아이고, 예, 예, 예.
라면? 와우.
아, 이 야식을 많이
와. 라면 두 봉지.
아이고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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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휴, 많이 드시네.
오, 진짜 많이 드시다.
그것도 저 새벽에 몰아서. 어휴. 아니, 아이스크림까지.
와, 40분 동안 2000칼로리를 넘게. 와우.
제가 술을 마시지를 못해요. 그러니까 이 스트레스를 제가 유일하게 풀 수 있는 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먹을 거였거든요. 금융 때문에 스트레스가 엄청나게 받았거든요.
금융?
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지역 문화예술계가 위기를 맞았습니다. 사실상 휴업 상태로 많은 문화예술인들이 생계를 걱정하고 있는 상황인데요.
아이고.
오.
오, 되게 예쁘신데요?
네.
뭐 이쁘장하게 생겼었어요. 네. 근데 많이 달라졌거든요.
어?
많이 달라졌거든요.
아이고, 그렇네.
오.
네, 저 먹는 거 진짜 좋아요. 저 있으면 무조건 먹거든요. 그래서 일부러 안 사놓는데 호빈이는 이렇게 펼쳐놓으니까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.
이게 옆 사람이 또 중요하거든요.
아, 그쵸, 그쵸.
미쳤다.
<laughs>
표정이.
찐이다.
또 나눈 즐거움이 있거든요, 또 먹으면서. 아이고, 근데 두 분이 진짜 저렇게 행복해 보일 수가 없네요, 두 분이.
그냥 오래 씹어, 오래.
아니, 잡아. 너희는 꿀떡꿀떡 삼키면서 나한테만 왜 오래 씹으라 그래?
그러니까.
너 이거 다 먹으려 그러지, 너가.
상대방이 오래 씹어야.
<laughs> 네가 다 먹으려고 그러지.
여자친구 먹을 때는 눈치 볼 필요도 없고 다른 사람만 먹을 때보다 확연하게 편하죠.
잔소리를 하기 좀 약간 제 스스로가 저도 너무 많이 찌다 보니까 그냥 못한 게 있죠.
아이고, 예.
근데 이게 어느 순간부터 옷도 안 맞기 시작하고 제가 제 얼굴을 보면 막 쪄가고 이러니까 그 순간부터는 저도 싫고 호빈이도 밉고 약간 너 때문이야 탓을 하게 되더라고요.
아, 서로.
아.